자 우리 퍼치 펭귄 홀더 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이 퍼치 펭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업비트에 상장한 다음에 엄청나게 강한 관심 받으면서 말도 안되는 폭등 랠리를 보여줬었죠 단숨에 이 60원대 부분까지 치고 올라왔었던 퍼치 펭귄인데 이불장 시즌에 위아래로 계속 흔들리면서 결국은 이 비트가 꺼질 때이 10월달에 들어서 고점 찍어주고 나서 하락 랠리가 이어질 때 그때 이 퍼치 펭귄 또한 강력한 하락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로 이 저점 부분이었었던 이 12원 대보단 살짝 위지만 그때 이후로 이렇게 상승한 이후로 가장 저점인 부분이 지금 16.9원 대 지금 이 부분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아니 지금 보시는 이러한 저점 부분 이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이제는 약간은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죠 거기에다가 이 스토케스틱 RSI 또한 최근에 이과 매수권으로 진입을 했고 이과 매수권에서 다시 한번 파란색 K선이 또 그런 데일리 선을 상회하려고 하는 지금 이 골든 크로스가과 매수권에서 터져주고 있어요 전일이나 이 거리랑 좀 터져주면서 강한 매도세가 좀 출연하긴 했었지만 이 퍼치 펭귄 보시면은 이 단숨에 다시 한번 중단 밴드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눌림이 좀 생겼고 지금은 다시 한번 중단 밴드 뚫어주기 위한 그러한 도전을 하면서 약간은 저항을 맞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볼벤 볼밴이 이렇게까지 확장되었다가 이 최근 들어서 호리병 입구처럼 이렇게 강하게 지금 축소가 되고 있는 상황인 것은 곧 엄청난 분출이 시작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리면서 이럴 때 우리는 이 지금 현재 부분이 전 저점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아직까지 매 대수 타점이 유효하다 이런 걸 말씀드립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 제가 봤을 때. 볼벤 상단 부분이 상방으로 엄청나게 강하게 확장되면서 그 뒤를 캔들이 치고 올라가는 거래량만 한번 터져주게 되면 이렇게 강력한 세력들이 2차 폭등 즉 계단식 상승 랠리가 한번 나올 것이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건데 안그래도 이퍼치 펭귄 같은 경우 밈코인으로서 이 어피트 상장하고 나서 홀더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관심을 가졌던 빅네인드이기 때문에 이 만약에 비트로 이 다시 한번 최고점 찍어줬던 이 비트가 엄청나게 강한 눌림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지금 약간 회복하는 중인데 이 비트로 들어와야 되는 자금 중에 일부가 어디로 쏠리게 됩니까 알트로 쏠리게 되잖아요 이런 알트 순환매가 일어날 때 가장 많이 수혜와 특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지금 이 퍼지 펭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 퍼지 펭귄의 2차 폭등은 도대체 언제 시작해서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확한 시간대부터 현실적인 최고점 매도가 지금 이두 가지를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God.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다 오픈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저도 이 종목 조만간 좀 세게 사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 제 실제 계좌 이렇게 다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이유, 저희 실제 매매 타점과 수익률, 이런 것들을 저희 구독자 분들에게 이 전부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 공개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제가 문자로 전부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홀더님들, 이 종목, 이 급격하게 새로 고가 찍어 주는 이 엄청난 폭등이 나타날 수 있는 이 시장에서 굉장히 저평가 중인 코인이기 때문에 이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직접적인 도움을 옆에서 이 드리면서 큰 수익이 낼수 있게끔 이 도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만 한번 눌러 주시고 금전적인 요구하는 건 절대로 없으니까 이 영상 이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문자 칠 이렇게 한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종목이 현재 가지고 있는 재료도 굉장히 훌륭하죠. 자 그래서 제가 이 간단하게 좀 짚어드리자면 이 모든 코인들은 상장을 할때 예로 들자면 뭐한 100개다. 이 100개의 물량이 채굴이 됐다. 뭐 이렇게 가정을 하자고요. 그러면 이 30개에서 50개 정도 이거 뭐 종목마다 코인마다 전부 다르긴 하지만 일정 물량들을 잠궈놓죠. 이걸 흔히 우리가 이 락이라고 부르는데 그렇다면 왜 대체 이 물량들을 잠궈놓느냐 만약에 이 100개의 코인이 새로 상장을 하자마자 한 번에 전부 매도해버릴 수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었던 이 비상장이던 종목이 이 상장 후에 급등 나오면 당연히 처음부터 그냥 다 팔아버리겠죠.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순식간에 빠져버리는 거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특정 물량에다가 락을 걸어놓는다. 이런 겁니다. 근데 이 물량이 풀리는 타이밍과 맞춰서 이 가격과 시세가 급격하게 폭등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제부터 뭘 알아야 하냐? 얼마만큼 물량이 락이 걸려 있는지, 그리고 또이 물량이 언제 락이 풀리는지, 그리고 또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이러한 3박자 전부 다 미리 알수 있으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인생 역전이 가능할 것 같아 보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시장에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과연 뭘까요? 바로 엄청나게 빠른 정보라고 말씀드리죠. 자, 이 제대로 갖춰져 있는 이 최상위권들이 트레이더 분들, 전부 다이 네트워크들을 통해서 이런 개밀 정보들을 좀 봤는데, 이 세력이나 재단들이 정보를 취득하기도 하고, 아니, 이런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이 신규 상장 코인 진짜 달달하죠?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자세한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리플, 이 XRP라고 불리는 이 리플이라는 코인 다들 알고 계실텐데, 이 실제로 이 리플 같은 경우에, 이, 라거 폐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 상승을 조작했다. 이랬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과연 왜 조작을 했느냐. 그게 이 협약 투자자들에게 최대한 많은 자금을 유치시키기 위해서, 아, 이거 내가 좀 꼼수를 좀 피울 테니까 나한테 좀 투자 좀 해봐라. 일단 몸값 한번 높여보자. 뭐, 이렇게 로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보시면 이 리플뻥튀기 시세 조작 폭로, 갈링하우스 이 XRP 대규모 라거 폐제, 지금 이 기사 한번 보이시죠? 지금 여기도 이하단 있는 기사 한번 보시면 이 어떻게 적혀 있습니까? 리플 CEO 갈링하우스에 대한 이 시세 조작 폭로와 5억 XRP 추가 락업 폐재 소식 등이 나오면서 이 이렇게 있죠. 실제로 이 락업 폐재는 이 절대 거짓말이 아니라 타이. 리에 맞춰서 비밀리에 이렇게 가격을 조작해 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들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패턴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상장 첫날 보시면 윗꼬리가 엄청나게 길고 양봉 만들어내는데 그 이후로 바로 바닥으로 쳐박히고 바로 조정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오랜 기간 동안 옆으로 기어가다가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제 뻥튀기가 시작되는 거죠 이 옆에 있는 이 종목 또한 똑같죠 보시면 이 상장 이후에 윗꼬리가 이렇게 나오다가 쭉 횡보세 유지를 하죠 이 그렇게 쭉 유지해 주다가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그냥 바로 폭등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엄청나게 이 폭발적으로 폭등을 하는 모습인데 이게 왜 이런 형상이 일어나냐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엄청나게 올려놓은 다음에 그 이후에 이 개미들 바로 털어먹어야 되겠죠 때문이죠. 자, 이런 리플 같은 이 메이저급 코인조차도 21년 4월 담에 이쇼텀 락업해제라는 이슈를 갖다가 이 하단에서 고점까지 무려 약 17배가 지금 상승한 상황인데, 그래서 이 지금은 미드라 그래가지고 아직도 지금 진행 중입니다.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이제 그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 조금 있다가 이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꼭 기억 좀 해두시고요. 그리고 이 지금 이 이름 있는 코인들 중에서 이 솔레이어라는 코인, 이 솔레이어 요놈도 다들 아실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 되게 최근이거든요 이 이번 연도입니다 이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급락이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도대체 왜 이렇게 급락이 나타났냐 자 지금 이 화살표 있는 곳 지금 이곳 이곳이 바로 이 락업회전 언락 예정이죠 이 하단에 있는 뉴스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내부적으로 이 이슈가 있는 것은 아니다 다만 일부 투자자들은 이 25년 5월 11일에 예정된 토큰 언락이 원인일 수 있다고 분석한 한다. 당일 전체의 공급량의 약 13%에 해당되는 2,700만 개의 토큰이 시장에 풀릴 예정이다. 이렇게 매도세가 강화된 것으로 보인다. 지금 이런 뉴스 기사가 있죠. 자, 이 날짜가 도대체 어디냐? 방금 말씀드린 이 화살표 있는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전부 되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거꾸로 이렇게 따라가기만 하면 굉장히 쉽게 수익을 낼수 있는 방향이다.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신규 신규 상장 코인을 필사적으로 컨택을 해야지 굉장히 쉬워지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전부 아는 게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이 상위권 투자자들이 도움이 필요하신 상황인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요런식으로 저한테 꽤 여러가지 정보들이 들어오는데 중간에 요 검은색 모자이크 부분은 이 제가 보안때문에 모자이크 처리 를 한거고 이제 실제 이 리플도 이 xrp 파운데이션 타겟 프라이스 브리프 해가지고 이 언락해제 일정에 대해서 이 나와있는 정보인데 보안때문에 전부 다 공개 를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내용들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심플하게 문자를 갖다가 어디서 어떻게 매매를 해라 어떻게 언제 매매를 해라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보 한번 보시면 24년도 4월 달에 언제 어디까지, 쇼텀이 어디까지, 또 미드가 어디까지, 롱텀은 또 어디까지, 이런 것들이 전부 나와 있죠. 이런 정보를 제가 이 재단 커뮤니티로부터 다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과연 이거 받는 사람들이 누가 있냐? 바로 이 상위권 트레이더들이다. 기본적인 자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지금 보이는 것처럼, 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좀 적을 수도 있는데 이 코인 시장 안에는 뭐 진짜 수백억 수천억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 비하면 뭐 저는 사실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이 평범한 일반 투자자 분들에 비해서 조금은 그래도 자산이 규모가 되긴 되니까 그러다보니까 저한테도 이런 정보들이 오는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실제 계좌를 인증해드리고 검증해드리고 있는거죠 이제 이해가 가십니까? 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런 내용들 한 번쯤은 우리 고, 이 구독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 이럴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이 화면 하단에 개인 번호로 문자 7. 이렇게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신규 상장된 코인들에 대한 정보들, 이런 것들 제가 집중적으로 한번 싹 추려가지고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언제 어디서 같이 매매하는지 저하고 함께 진행하면 되고요. 이 제가 이 매매 타이밍조차도 그대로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 그냥 같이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당연히 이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건 없다. 100% 무료다. 대신에 뭐를 좀 해달라? 이 구독만 좀 눌러달라. 지금, 이, 저희 채널이, 그렇게까지는 채널 지수가 잘 올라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구독 하나하나가 굉장히 큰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만 좀 눌러달라고 간곡하게 부탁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까지 이 간절하게 부탁을 드려야 되는 건지, 진짜 이게, 돈 주고도 안 되는 게이 사실 구독이죠. 사실 이 채널을 건강하게 키우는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구독 하나하나가 정말 큰 힘이 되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락 보내주시는 분들은 요, 요 신규 상장 코인에 대한 이런 기본적인 정보도 다 드릴 거고, 제가 이 락업 페이지 일정이 나오기 전에 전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매매 타점까지도 전부 말씀드릴 거고, 이 단타 종목 또한 깔끔하게 제가 제공을 이 신나서 단타 한번팍 치시고 돈 많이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이런 정보가 하나 두개 오는 게 아닙니다. 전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같이 한번 이렇게 호흡을 맞춰보면 좋겠고, 이 실제로 이 이 자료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랑 함께 하고 계신 이 정말 수많은 트레이더 분들 개인 투자자 분들 이런 분들은 또 이런 식으로 단타 쳐가지고 또 열심히 좋은 수익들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있고 이거 말고도 제가 이런 수익자로 진짜 많이 받은데 제가 지금 다 공개 못한 게 너무나도 많고 이제 이 무엇보다 중요한 건이 프로도 천만 원만 가지고 시작을 했다 아시는 분들은 전부 아시고 있겠지만 예전에 제가 진짜 손실도 많이 보고 노가다도 뛰고 진짜 다해 봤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현재 이만큼 올라온 상황이죠. 그거 진짜 어려운 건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 분들, 이 여러분들도 충분히 전부 할수 있다. 그러면 이 실제로도 이 저처럼 몇십억 트레이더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상위 트레이더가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하면은 그럼 당연히 돈을 벌게 돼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제가 도움을 이번에 제대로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 이 화면 하단에 보이는 이 개인 번호 이 번호로 문자 7한 글자만 딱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이 부담은 절대 갖지 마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보내시면 되는데 대신에 여러분들이 부담을 좀 느끼셔야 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아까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린 대로 구독은 제발 눌러달라 아니 이 구독도 안 누르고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저도 이 정중하게 사양드리겠습니다 아니 솔직히 이 정도는 다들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쵸 자 이번 영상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